조선 숙종 때의 일이다. 제기랄, 이번에 새로 내려오신 감사또 어른은 그 아귀 같은 김가놈을 처치해 주시려나. 평양성중의 백성들은 새 감사가 부임할 때마다 그렇게 수군거리며 자기들의 기대가 채워지기를 기대했다. 그처럼 누구나 이를 가는 김아무개란 인물은 감영의 이방으로 있는 자로서 쥐꼬리만한 벼슬을 믿고 행패가 여간 심하지 않았다. 남의 재물을 착취하는 것은 다반사였고 아름다운 여자를 보면 기생이건 여염집 여자건 가리지 않고 못된 짓을 자행했다. 그런데도 아무도 그 행패를 막지 못하는 것은 김가의 아들들 때문이었다. 그에게는 세 아들이 있었는데 모두 힘이 장사일 뿐 아니라 성질이 흉포해서 당할 사람이 없었다. 그들한테는 군졸들도 벌벌 떨었고 벼슬아치들조차 어떤 험한 꼴을 당할지 몰라 못 본 척 외면하는 것이 고작이었다. 신임 감사들 역시 부임 초기에는 민심의 향방을 알고서 김가를 처벌하려고 하지만 교묘하게 들어오는 뇌물에 우선 정신이 흐려졌고 그 위에 김가네 삼형제의 험상한 기세를 보고는 오금이 저려 흐지부지 처리해 버리고 말기 일쑤였다. 그러다 보면 어느덧 김가의 소나귀에 놀아나는 꼴이 되어 엉거주춤한 태도를 취하다가는 임기 만료와 더불어 떠나는 것이 고작이었다. 오랫동안 그와 같은 일이 반복되다 보니 김가는 날이 갈수록 기고만장해졌고 그의 아들 삼형제 또한 아버지의 세도를 믿어 갖은 못된 짓을 하고 돌아다녔다. 사정이 그렇게 되니 그들 사부자한테 피해를 입은 사람들도 함부로 발설을 하지 못하고 벙어리 냉가슴 앓듯이 속을 끓이다 마는 형편이었다. 저놈의 김가 족속을 처단하는 명관찰사가 언제쯤 나타나시려나. 그날을 보고 죽으면 원이 없겠네. 사람들은 수군거리면서 이제나 저제나 자기들의 소원을 풀어줄 인물이 나타나기를 고대했다. 그런데 김가 사부자가 드디어 긴장할 수밖에 없는 시기가 닥쳐왔다. 새로운 평안감사로 이종성이 부임해 온 것이다. 이종성은 오성부원군 이항복의 후손으로서 기가 드센데다 불의에는 참지 못하는 성미의 소유자였다. 이종성 역시 평양에 도착하자 관례대로 각종 사무를 확인하여 처리하고 여러 경로로 들어오는 민원에 대하여 조사를 했다.
아니, 이 김 아무개란 자에 대한 민원은 어째서 이렇게 오랫동안 쌓여왔으며 아직도 처리되지 않았느냐?
이종성이 엄숙한 목소리로 물었으나 아무도 선뜻 나서서 대답하는 자가 없었다. 그런 중에 당사자인 김 이방이 나서서 거만하고 비웃는 듯한 태도로 대답했다.
감사또, 그것은 모두 소인을 시기하는 자들의 모략에 불과하며 전임 사또들 역시 그 점을 잘 아셔서 무혐의 처리를 했던 것입니다.
무슨 소리냐? 고변장을 보거나 내가 들은 바로는 내 죄가 명백한 것으로 되어 있다. 그런데도 감히 나를 기만할 작정이냐?
정 소인에게 죄가 있다고 생각하신다면 벌을 주십시오.
어디 용기가 있으면 처벌해보라는 식이었다. 이종성은 그 말을 듣자 수염이 떨리도록 노발대발하여 소리쳤다.
저런 무엄한 놈, 내가 무얼 믿고 그따위 소리를 하는지 모르겠으나 어디 매맛이 어떤지 견뎌보아라. 무얼 하느냐? 어서 저놈을 묶어라.
추상 같은 감사에 호령이 떨어졌으므로 사령들은 나중에 김가한테 혼이 날망정 그를 결박하지 않을 수 없었다.
내가 응당국법에 큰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전임 사또들께서 살려둔 것은 마음을 고쳐 바르게 살 기회를 부여하자는 뜻이었을 줄로 안다. 그런데도 개과천선하기는커녕 방자한 태도로 관장을 능멸해 너 같은 놈은 도저히 살려둘 수 없으니 죽을 각오를 하라.
이종성은 좌우에 명하여 금방 형틀을 들이라고 명령했다. 일이 그 지경에 이르자 비로소 김가도 이것 잘못 걸렸구나 싶었다. 그렇지만 비슷한 경우를 전에도 여러 번 겪었을 뿐 아니라 세상 사람들이 다 두려워하는 세 아들이 있으므로 마음을 가다듬고 말했다.
사또의 말씀을 듣고 보니 소인은 이제 목숨을 부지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죄를 지었으니 마땅히 죽음을 받을 것이나 마지막으로 아들놈들을 보게 허락해 주시면 집안 뒤시를 부탁할까 합니다. 아무쪼록 선처해 주십시오.
그거야 어렵겠느냐?
이종성이 선선히 허락하므로 이윽고 문제의 삼형제가 불려왔다. 김가는 짐짓 처량하게 눈물을 흘리며 아들들에게 말했다.
첫째야, 만일 이 아비가 죽는다면 너는 저 원수를 어떻게 할 것이냐?
1년을 넘기지 않을 것입니다.
둘째야, 너라면 어쩔 것이냐?
무슨 놈의 일년입니까? 석 달 안에 요절을 보겠습니다.
셋째야, 너는 어떠냐?
소자는 오늘 밤 당장의 끝장을 보겠습니다.
삼형제가 얼굴이 시뻘개져서 소리치는데 그 기세가 하도 험악하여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 모두가 얼굴이 백지장처럼 변했다. 그러나 다만 한 사람 감사 이종성만은 끄떡도 하지 않고 냉정하게 명령했다.
그러면 죄인 김가를 형틀에 올리고 물고를 내어라.
어느 명령인데 거역할 것인가? 사령들은 김가를 형틀에 엎어 묶은 다음 곤장을 사정없이 내려치기 시작했다. 김가가 워낙 인심을 잃고 있었기 때문에 막상 그 지경이 되자 매질의 사정이 들어갈 리가 없었고 마침내 김가는 피투성이가 되어 절명하고 말았다. 이종성은 김가가 숨이 끊어진 것을 확인하고는 삼형제한테 말했다.
이제 너희 아비의 시신을 가져가 장사 지내도록 하여라.
그러고는 안으로 들어가 버리니 삼형제는 눈물을 뿌리며 자기 아버지의 시신을 업고 돌아갔다. 그 소문은 삽시간에 온 평양성에 퍼졌다.
아니, 그 김가놈이 죽기는 정말 죽었는가?
그렇다니까. 아들놈들이 이를 갈면서 제 아비의 시체를 옮기는 것을 이 눈으로 보았는걸.
잘 되었구나. 잘 되었어. 이제야 묵은 체증이 가라앉는 것 같군. 그러나 저러나 감사또 어른이 큰일일세. 삼형제가 가만히 있지 않을 것 아닌가.
그러게 말일세.
아닌 게 아니라 사람들은 김가네 삼형제가 감사한테 보복을 가할 일이 걱정이었다. 그들의 성질로 봐서 도저히 그냥 지나치지 않을 것이 분명했기 때문이다. 그렇지만 정작 이종성 자신은 눈썹 하나 까딱하지 않았다. 걱정하던 주위 사람들이 도리어 이상할 정도였다. 그날 밤 김가 삼형제는 칼을 품고 감영의 담을 뛰어넘어 선화당에 침입했다. 가만히 살피니 감사는 촛불 아래 조용히 책을 읽고 있었다.
내가 들어가서 요절을 내고 나올 테니 너희들은 여기서 망을 보고 있어라.
첫째가 그렇게 속삭이고는 살글살금 안으로 들어갔다. 그런데 안에 들어간 첫째가 상당한 시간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나오는 기척이 없었다.
어떻게 된 일일까?
글쎄.
안 되겠어. 이번에는 내가 들어갈 테니 너는 여기서 기다려.
둘째가 그렇게 말하고 안으로 들어갔다. 그러나 그 둘째마저도 나오지 않으므로 마지막으로 셋째가 들어갔다. 한편 평안감영의 구시아치들은 걱정이 태산 같았다. 김가네 삼형제의 기세를 보건대 그날 밤중으로 감사가 해를 입을 것이 분명했다. 그렇지만 공연히 참견했다가는 그들 삼형제한테 어떤 흉한 꼴을 당할지 모를 뿐 아니라 당사자인 감사가 너무나 태연했으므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그저 시간이 해결해 주리라 하는 심정으로 뿔뿔이 집으로 돌아가고 말았다. 이튿날 아침이 되자 구실아치들은 슬슬슬금 선화당으로 모여들었다. 간밤에 십중팔구 변을 당했을 것이 틀림없는 감사의 시체를 치우기 위해서였다. 그런데 그들이 선화당에 가까이 다가갔을 때 안에서 점잖게 묻는 소리가 흘러나왔다.
거기 누구 없느냐?
그것은 틀림없는 감사의 목소리였다.
아이고, 감사또 어른 무사하셨군요.
구실아치들이 너무나 반가워서 뛰어들어가니 이종성은 단정한 차림으로 책상 앞에 앉아 있었다.
웬 소란들이냐?
저것들이나 치워라.
이종성은 아무렇지도 않은 듯이 말하며 턱짓으로 방 한쪽을 가리켰다. 그쪽을 돌아본 구시라치들은 깜짝 놀랐다. 김간의 삼형제가 모조리 눈을 까뒤집힌 채 죽어 있었기 때문이다. 망연자실한 구시라치들은 감사의 꾸지람을 듣고서야 허둥지둥 세구의 시체를 들고 나갔다. 그렇다면 그 익은 선비에 불과한 이종성이 무슨 수로 그 흉악한 자들을 차례차례 처치했을까? 그것은 정심정 기법이란 것으로서 상대방의 불안하고 격앙된 심리 상태를 이용해 거기에 자극을 가하여 쇼크사하도록 만드는 비법이었다. 사건이 그렇게 처리되고 나자 평양 사람들은 신관 감사는 신인이라고 두려워하는 한편 입이 마르도록 칭송했다. 이종성은 영조 때에 영의정에까지 올랐는데 사사로운 자리에서는 농담도 잘하고 부드럽기 한량 없었으나 일단 공사에 임하여 시시비비를 가릴 때는 설이 빨갛고 태산 같아서 다들 무서워했다.
재미있게 보셨는지요? 이종성은 숙종 때 사마시에 합격하였고 1727년 영조 때에는 문과에 급제하였으며 홍문관 정자가 되었다고 합니다. 1729년에는 경상도 암행어사가 되어 백성들을 잘 보살폈으며 그 후 이조참의 광주부윤, 좌의정, 영의정 등 그 외 수많은 관직을 거쳤으며 그는 성리학과 글씨에도 뛰어났는데 재직 중 장헌세자를 한마음으로 잘 보살펴 그가 살아있는 동안은 적당들이 간계를 부리지 못했다고 한다. 그는 유척기 등과 함께 장헌세자의 보호자의 한 사람이었으며 저서로는 5,000집이 있습니다.